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처음 시작되었을 때 우리나라 사람을 비롯한 세계인들은 약간은 긴장을 했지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이전에 사스나 메르스와 같은 그러한 어려움을 한번 겪었고 또 나름 대처 방법도 알기 때문에 그냥 잘 이겨나가면 된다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더욱이 천산갑, 박쥐 이런 것들을 세계 어느 나라 사람도 먹지 않기 때문에 이번 일은 먼 나라 그들만의 이야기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채 두 달이 지나지 않아서 아시아를 넘어서 유럽과 미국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대륙, 그것도 회파했습니다. 얼마나 더 지속이 될지 아무도 장담을 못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때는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뿐만 아니라 이 상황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얼마나 오래 진행될지 아무도 우리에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저 각 개인이 추측할 뿐이고 개인의 의견만 말할 뿐입니다. 그러는 사이에 감염된 사람들을 비난합니다. 제발 우리에게 오지 말라고 거부의 손짓을 하면서 격리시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사람과 사람 사이의 불신과 미움의 장벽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울한 영화의 한 장면을 우리 현실에서 지금 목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일이 일어나면 몇 가지 반응하는 태도가 있습니다. 먼저 잘 맞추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어떤 순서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그냥 일어난 일에 대해서 잘 적응하는 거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적응해서 살아남는 게 중요하지, 그거 왜 일어나는지 이런 거 아는 거 별로 중요하지도 않고 알 수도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일어난 일에 대해서 약간 거리감을 두고 떨어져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일이 영향받지 않는 지역, 또 비교적 안전하고 불편하지 않는 지역을 찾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곳에 들어가서 나만의 삶을 즐깁니다. 사람들이 무슨 일을 겪던 어떤 일이 일어나던 나만 안 걸리면 되는 겁니다. 나만 그 일을 겪지 않으면 됩니다. 최근에 영상 서비스 사용자가 늘어났고 온라인 게임 시장이 급증했다라는 사실은 생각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 의미입니다. 또 하나는 지금 일어나는 일은 뭔가 다음 일어나는 일의 준비 단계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은 이것이 끝이 아니다. 뭔가 의미 있는 일을 만들기 위한 과정 속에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내가 할 일은 무엇일까? 묵묵히 자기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재난이 오던 죽음이 오던 그것을 끝으로 여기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 뭔가 우리에게 의미 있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일을 경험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합니다. 잘 적응도 하고 또 객관적으로 분석도 하지만 제일 먼저 붙잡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인도하실까를 기도하면서 그 길을 찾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묵묵히 침착하게 잘 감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삶의 태도는 2000년 전 처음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이 우리들한테 가르쳐 주었고 본을 보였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인생에 있어서 최대의 재난은 예수 믿는다고 핍박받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를 믿는 일을 마치 바이러스를 전파하고 바이러스를 사람들에게 확산시키는 것처럼 생각해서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이 제일 먼저 강한 핍박을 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로마가 그 핍박을 국가적으로 자행합니다. 그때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핍박이 끝이 아니다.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 이것을 깊게 생각하면서 그 핍박을 인내했고 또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하면서 자신의 역할들을 잘 감당했습니다. 바울이 밀레도를 떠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과정 속에서 가이사랴라는 예루살렘 바로 윗지방까지 드디어 안착하게 됩니다. 이때 4절에 두로에서 11절에 가이사랴에서 바울의 동료 형제들이 바울에게 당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큰 고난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가이사랴 동료들은 울면서 제발 가지 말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가이사랴에 특별히 아가보라는 선지자는 11절에서 바울이 쓰던 끈을 가지고 자기 몸을 묶습니다. 그리고는 이 끈의 주인이 예루살렘에 가면 이렇게 큰 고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해줍니다. 아가보의 예언의 모습은 구약 성경의 예언자들의 예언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우리는 예언을 말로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구약의 선지자들은 말 이전에 행동으로 사람들에게 예언을 분명하게 전해 주었습니다. 열왕기상 11장에서 선지자 아히야는 솔로몬 이후에 왕국이 크게 두 개로 분열될 것이다 보여주면서 자기의 새 옷을 찢습니다. 그게 예언이었습니다.
이사야 20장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벗은 몸과 발로 돌아다닙니다. 이것은 이집트 사람들이 앗수르 사람들에게 이렇게 벌겨벗긴 채로 끌려다닐 것이다 하는 예언이었습니다. 에스겔 2장에서는 흙으로 만든 예루살렘 모형을, 성 모형을 선지자 에스겔이 감싸 안습니다. 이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강하게 포위해서 결국 멸망시킬 것이라는 행위로 보여준 예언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뜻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때 때로는 말보다 행동을 분명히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셨을 때 그냥 말로만 사랑하신다, 사랑한다 이렇게 표현하시지를 않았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직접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리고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우리들에 대한 사랑을 진정성 있게 그냥 삶으로 그리고 죽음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남편이 아내를 참 귀하게 여긴다고 했을 때 말보다 아내가 하는 일을 자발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그게 진짜 위하는 일입니다. 그때 티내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이거 해줬으니까 나 이거 다음에 이거 해줘야 돼? 이건 거래입니다. 아내를 정말 위하는 게 아닙니다. 아내가 남편을 존중해 준다고 할 때 남편의 말에 귀 기울여 주고 남편의 마음을 헤아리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반자가 되어줘야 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소중하게 여긴다고 할 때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자녀는 돈이면 다 해결되는구나 그렇게 배웁니다. 자녀를 위한다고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언행입니다. 말과 행동을 진짜 자녀를 위하는 모습으로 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녀가 아, 부모님이 나를 귀하게 여기는구나, 소중한 사람으로 여기는구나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행동은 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백마디의 말보다 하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분명한 나의 뜻과 마음을 전달해주는 수단입니다. 바울에게도 주변 동료들이 그런 행동으로 보여준 겁니다. 바울 형제, 당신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이런 일을 당하니까 제발 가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요청한 겁니다. 이때 바울은 13절에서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어찌하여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나는 어떤 일을 당하든 예루살렘에 계속 가겠다고 너희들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너희들은 왜 몇 번씩 나한테 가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한 겁니다. 상하다라는 표현은요, 빨래할 때 그 천을 팍팍 문지르는 표현이 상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자기의 분명한 결심이 있는데 왜 자꾸 내 결심을 두들겨가지고 자꾸 약화시키느냐, 제발 그러지 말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바울의 형제들에게 바울이 올라가서 큰 재난을, 고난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알려준 분도 성령이고, 바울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결심하게 한 분도 성령입니다. 똑같은 성령이 하신 일인데 바울 주변의 형제들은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받아들였고, 바울은 이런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가야 된다 이렇게 받아들인 것입니다. 바울이 이런 결심을 하게 된 것은 어떤 일이, 어떤 결정이 주님을 진짜 섬기는 모습일까를 진지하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자기가 고난을 받고 안 받고 그 차원이 아니라 어떤 길이 정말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섬기는 일인가, 이것을 깊게 생각한 것입니다. 바울이 만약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아도 또는 올라가도 둘 다 성령께서는 함께 하십니다. 근데 지금 바울은 자기가 희생되더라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주님을 위한 일이다 생각해서 그쪽으로 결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일상생활 속에서 이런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이 길도 맞는 길 같고 저 길도 맞는 길 같은데 어떤 길로 가야 할지 굉장히 갈피를 못 잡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담당했던 청년 하나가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이 청년은 어릴 때부터 선교사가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선교사가 이렇게 목회하는 선교사가 아니라 어떤 기술을 가지고 그 지역에서 필요한 일을 하면서 선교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학도 컴퓨터를 전공하게 됩니다. 그렇게 대학을 다니다가 어느 기업에서 이 청년에게 장학금을 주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졸업한 후에는 5년 동안 우리 회사에서 일해야 한다, 이런 조건을 붙였답니다. 이 청년이 고민이 시작이 된 겁니다. 지금 자기 형편으로는 장학금을 받고 학교를 다녀야 되는 게 맞는데 그렇게 다니면 자기가 꿈꿔왔던 선교사가 멀리 간다라는, 못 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야기를 다 듣고 둘 다 가능하다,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네가 직장에 들어가던 네가 지금 선교사라고 하던 다 하나님께서는 네 결심에 합당한 은혜를 주실 것이다. 이유는 네가 지금 꿈꾸고 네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은 어느 길이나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한 길인 게 분명하다. 그러니 하나를 잘 결정해서 가라. 다만 네가 평생 이 일에 온전히 헌신할 일에 집중해라. 이 길 가다가 아 이거 안 되면 또 다른 길 가지. 또 다른 길 가다가 아 이거 아니면 또 다른 길 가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들어갈 때 나는 이 일로 주님을 평생 자발적으로 헌신하며 섬기겠다. 이런 결심이 서는 곳에 그쪽으로 움직여라. 그렇게 권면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려고 할 때 계속 길을 보여주시면서 선택하게 만드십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지혜롭게 잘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선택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장벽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유명한 상품 중에 웰치라는 주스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성찬식을 할 때 보통은 포도주를 사용하는데 이 포도주가 조금 맞지 않는 모임에서는 포도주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포도주스로 사용하는 대부분의 포도주스는 웰치 거를 사용합니다. 그만큼 아주 진액입니다. 맛도 있습니다. 웰치는 웰치라는 치과 의사가 만든 제품입니다. 이 치과 의사는 어릴 때부터 꿈이 아프리카 선교사였습니다. 그래서 치과 의사를 일정 기간 동안 하고 난 다음에 아내와 함께 이제는 우리 아프리카로 선교를 가자, 치과 의료 선교를 가자, 이렇게 결심을 하고 몇 년 후에 걸쳐서 그 병원을 다 정리하고 재산도 다 정리하고 그렇게 떠나게 됩니다. 떠날 때 미리 가서 집도 좀 보고 또 사람들도 만나려고 잠깐 그 비전 트립이라는 그런 시간을 아프리카에서 갖게 되는데, 아프리카에 도착하자마자 일주일이 되지 않아서 아내가 심각하게 아프기 시작합니다. 너무 아파서 일정을 다 못 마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왔는데, 고국의 의사들이 하는 말이 당신의 아내는 아프리카에서 살 수 없는 체질입니다. 가면 죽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웰치는 많이 낙망을 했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선교사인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주님을 붙잡고 가능성을 찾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직접 가지는 못하지만 아프리카 선교를 좀 적극적으로 규모 있게 도와줄 수는 있겠다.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치과 의사 월급으로는 아프리카 선교를 제대로 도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생각나게 하신 게 이 웰치의 아버지가 미국의 조그만 교회의 사찰 집사였습니다. 그 당시 사찰 집사는 성찬식에서 사용하는 포도주를 만드는 역할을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빠가 만든 포도주가 좋았다, 품질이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아버지가 만들었던 그 방법을 사용해서 주스를 <laughs> 만든 겁니다.
크게 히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웰치가 많이 상업화가 됐지만 근 한 100년 정도까지는 웰치 주스를 사 먹을 때마다 아프리카 선교 비용이 나가는, 선교비가 나가는 이렇게 비율로 그렇게 계속 책정이 되어서 예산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돌려드릴 때 마음이 없어서 그렇지 길이 없는 게 아닙니다. 길이 막힐 때도 있고 또 어려울 때도 있지만 정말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계속 길을 우리들한테 보여주십니다. 물론 우리가 현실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현실적인 불이익과 어려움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언젠가 한 기업에서 우리는 주일에 모든 매장이 쉽니다. 이것을 광고에 냈다가 불매운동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리고 법적으로 종교 편향이라고 해서 제재를 받았습니다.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기독교 대학들, 고등학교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학교 측에서는 기독교 관련된 과목과 예배를 필수로 넣었다가 소송을 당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패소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기독교 학교에서 기독교 과목이나 예배를 필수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어려움, 이러한 고통들이 우리 현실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은근히 왕따도 당하고 내가 예수님 따라 살겠다고 했다가 무시도 당하는 일들이 우리들에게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다고 고통받는 게 현실이라면 그 고난, 그 어려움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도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뜻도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보호하심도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현실입니다. 내가 고난 받는 게 내 몸으로 느껴지는 게 분명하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거보다 더 큰 사랑과 은혜와 인도하심을 우리들에게 영혼으로 몸으로 계속 느끼게 하십니다. 그래서 고난받을 때 오히려 고난을 쳐다보지 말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쳐다보면 더 큰 은혜의 현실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이사야가 이사야 2장 22절에서 이렇게 우리들한테 말해줍니다. 너희는 너희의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너희의 숨이 코에 달려 있는데 그 숨을 너희가 셈할 가치가 어디 있겠느냐. 이렇게 우리들한테 권면해 줍니다. 우리의 삶이 되게 화려하고 거창한 것 같이 보여도 내 코 안에서 내쉬는 또는 들어가는 이 들숨과 날숨이 멈추면 어느 누구도 더 이상 생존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한계가 있고 부패하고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는 게 우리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스스로 무너지려고 하느냐, 이렇게 이사야가 권면을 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어떠한 상황, 어떠한 어려움, 어떠한 일을 만나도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고 나에게 큰 칭찬도 상급도 은혜도 위로도 해주시는 분이다. 이것을 붙잡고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신실하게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결과들을 계속 만들어 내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면 세상 사람들은 그 일을 해결하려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지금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하면서 한 발자국 움직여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새로운 세상, 새로운 기대, 새로운 미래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바울이 고난 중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지만 이후에 펼쳐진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는 놀랍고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세상이 혼란스럽고 어려워도 우리의 영혼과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현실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날마다 이겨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